안녕하세요. 오늘은 레이저제모기 가져와 봤어요. 이오시카 브랜드의 2000 플러스 모델이고요. 요거는 레이저로 피부에 난 털을 반영구적으로 제모해주는 효과가 있는 제품입니다. 우선 제가 보여드릴 요 핑크 파우치는 제가 카카오 쇼핑하기에서 구매를 했었는데 그 당시에 라이브에서 구매를 한 사람 한정 요런 사은품 주는 이벤트가 있어서 거기에 당첨되어서 받은 그런 파우치고요. 이 당시에 받은 게 요 파우치랑 그리고 레이저 제모 조금 가능한 카트리지 그렇게 두 가지 받았었고, 기존의 그런 요 제모기 플러스 모델의 구성 상품으로는 선글라스와 쿨링 스틱 또는 선글라스와 크림, 이오시카 크림 요 두 가지 중에 선택을 할 수 있었는데 그 라이브에서도 알려주셨을 때로 보면은 요 크림이 조금 더 단가가 있다고 합니다. 이 크림을 뜯어보면은 이렇게 깔끔한 패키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 주름 미백 개선 기능성 화장품입니다. 그리고 선글라스는 사이즈가 그렇게 작지는 않아서 꼈을 때 디자인적으로도 되게 괜찮고 디자인 어디 보여주려고 쓰는 제품은 아니긴 하지만 그렇게 조잡하지 않은 느낌의 선글라스였습니다. 이렇게 주의사항도 나와 있었고 품질 보증서도 같이 왔습니다. 이제 본품을 뜯어볼 건데 이 모델이 가장 최신에 나온 구성이 가장 많은 그런 패키지 상품이었고, 이 실을 뜯으면은 이렇게 본품이 보이죠? 저는 파란색 테두리로 된 제품을 받았는데 사실 실버로 된 거를 갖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거는 플러스 구성이 안 되어 있어서 이렇게 파란 색깔로 구입을 하게 되었고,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스몰 카트리지? 그래서 좁은 면적에도 끼워서 국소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저렇게 따로 앞에 카트리지 앞에 추가로 2단으로 끼워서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이거는 어댑터인데 코드를 끼우고 저 본체 저렇게 끼우면은 사용 가능한 제품인 거고요.
이 플러스 모델이 구성이 되게 다양해서 그 당시에는 할인가로도 이게 가장 되게 효율 좋은 할인 상품이었고 그래서 이 제품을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구입할 당시에는 17만 8천 원에 이 제품들 모두 구성 상품으로 가질 수 있었고 지금 보면은 20 중반대 이렇게 정가는 35만원 이렇게 써있는데 20만원 중반대 지금 판매하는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촬영일 기준 24년 8월 18일이고요. 코드를 꽂고 조사도 한번 해봤는데 저는 사실 이오시카 브랜드를 구모델을 다 쓰고 그게 단종될 때까지 썼던 사람으로서 사용감은 비슷하고 딱히 아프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털이 굵고 피부가 까만데 에너지를 세게 해서 조사를 한다거나 하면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저런 설명서도 잘 참고해서 사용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이게 제가 전에 썼던 구 모델이거든요. 이건 되게 무겁고 이제는 이 제품이 나오지도 않는다고 해요. 그래도 어느 정도 만족을 했던 제품이기 때문에 이 브랜드를 믿고 다시 최신 상품으로 구매를 하게 되었고 이렇게 위쪽 버튼을 꾹 누르면 전원이 켜지고 위쪽 버튼을 한 번씩 톡톡톡톡 하면은 에너지 단계를 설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전 5단으로 해서 저 앞면에 있는 네모난 부분을 딸깍딸깍 눌러주면 한 번씩 조사가 되고 꾹 누르면 저렇게 깜빡깜빡 거리는데 1단, 2단까지만 조정이 가능해요. 요거는 자동 조사 버튼인 거고 누른 상태에서 위치만 바꿔주면 자동 조사가 됩니다. 자동 조사는 10번만 되고 10번 뒤에는 다시 재충전의 시간을 가진 뒤에 조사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다시 손을 뗐다가 꾹 누르면은 다시 10번 조사가 됩니다. 그래도 제가 쓰던 전 모델에서는 자동조사라는 기능이 아예 없었는데 이 최신 버전 이오시카 모델에서는 자동조사 기능이 추가되었더라고요. 저 뒷면에서는 열이 조금 발생해서 쓰다 보면 조금 뜨겁게 느낄 수 있는데 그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했어요. 왜냐면 저렇게 손잡이 부분에 열이 빠져나가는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손이 조금 뜨거워지더라고요.
지금은 1단으로 자동조사를 해보고 있고 자동조사는 1단, 2단까지 가능합니다. 이렇게 깜빡깜빡 1, 2, 3, 4, 5 채워지는 거는 이제 재충전의 시간을 갖는 거고, 이건 이제 자동조사 말고 반복조사 말고 한 번씩 조사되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레이저제모기 후기 동영상 찍어봤고요. 또 궁금한 게 있으시거나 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추가로 설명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이 있으면 제가 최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